여러분 안녕. 너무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그래서 저희가 오늘 뭐를 먹으러 왔냐면요. 바로 짜잔!
바로 몬스터 피자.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혹시 몬스터피자 리뷰해 주실 수 있냐고 요청을 해주셔서 저도 매우 먹어보고 싶었어요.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그래서 오게 되었어요.
한번 가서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짜잔!
짜잔, 메뉴판.
페퍼로니를 시켰고요.
네.
밀키는
아까 새로 나온 거? 리얼 슈림프를 시켰어요.
좋아 좋아.
여기 오븐 치즈 스파게티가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시켜봤습니다.
네, 만세! 응.
아, 생각보다 진짜 큰데?
짜잔!
대박.
스파게티, 슈림프.
짱 커요.
완전 커요.
완전 크고 그냥 진짜 커.
오!
그리고 오렌지 후라이는 살짝 맘스터치 감자튀김이랑 비슷하고 엄청 뜨거워.
오!
와, 이 치즈 봐요.
와, 너무 예쁜데요?
미쳤다, 미쳤다. 아, 예쁜 게 최고. 진짜 항상 말하지만 보기 예쁜 게 먹기 좋은가? 맛있다 하던가?
짠!
이거 맛없을 수가 없겠는데?
음!
맛있어?
음!
아, 맛없을 수가 없지, 근데. 저도 먹어볼래요.
어, 치즈가 진짜 고소하다. 토마토는 상큼하고 치즈는 고소하고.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음, 음.
잘 시켰다, 잘 시켰다. 그럼 이제 밀키의 피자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토마토?
아.
말린 건가? 토마토, 브로콜리, 이렇게 새우가 있고 소스는 뭔지 잘 모르겠다. 먹어볼게요.
<laughs> 뭐라고요?
소스, 소스! 머스타드랑 겨자 섞은 거. 겨자에 살짝 톡톡 쏘는 맛이랑 머스타드 상큼 달달한 그 맛이 섞여서 나.
음.
근데 겨자 때문에 안 느끼한 그런 느낌을 잡아주는? 치즈도 진짜 많아.
오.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 응?
어때?
진짜 맛있어. 이게 안이 이 육즙 같은 게 가득 차 있는 느낌이야.
대박, 치즈에서 나오는 건가?
음.
대박.
그러니까 입에 한금 차는 게 있어. 안에 아주 뭐가 풍성해.
좋아, 좋아.
되게 그냥 페퍼로니 피자인데 마치 콤비네이션 같이 풍성한 맛이야.
음,
맛있어, 맛있어. 맘스터치 같다, 진짜.
음, 맞지?
응.
감자튀김이 되게 과하게 튀겨지거나 막 그런 맛이 아니야. 그냥 진짜 딱 감자튀김의 정석인 느낌? 막 엄청 짜고 막 그렇지도 않아.
엄청 기름지지도 않나 아니야?
응, 응. 그렇게 기름도 많이 없어. 다 먹었어요.
터질 것 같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식사를 다 끝냈어요.
먹기 전에 너무 배고팠는데 지금 너무 배 터질 것 같아. 아, 배불러.
아, 여러분도 몬피 하세요.
몸피하세요.
몬피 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